풀따기. 김소월. 우리 집 뒷산에는 풀이 푸르고 숲 사이에 시냇물, 모래바닥은 파란 풀그림자 떠서 흘러요. 그리운 우리님은 어디 계신고. 날마다 피어나는 우리님 생각. 날마다 뒷산에 홀로 앉아서 날마다 풀을 따서 물에 던져요. 흘러가는 시내에 물에 흘러서 내어던진 풀잎은 옅게 떠갈제 물살이 해적해적 품을 헤쳐요. 그리운 우리님은 어디 계신고. 가엾은 이내 속을 둘 곳 없어서 날마다 풀을 따서 물에 던지고 흘러가는 잎이나 맘에 보아요. 님의 노래. 김소월. 그리운 우리님의 맑은 노래는 언제나 제 가슴에 젖어 있어요. 긴 날을 몸 밖에서 서서 들어도 그리운 우리님의 고운 노래는 해지고 저물도록 귀에 들려요. 밤들고 잠들도록 귀에 들려요. 고이도 흔들리는 노랫가락에 내 잠은 그만이나 깊이 들어요. 고족한 잠자리에 홀로 누워도 내 잠은 포스근히 깊이 들어요.
그러나 자다 깨면 님의 노래는 하나도 남김없이 잃어버려요. 들으면 듣는 대로 님의 노래는 하나도 남김없이 잊고 말아요.